와, 이거 진짜 한 10년 만에 사는 것 같은데?
20년 내 포토샵 인생 걸고. 아까처럼 그 옷을 날려봐. 옷. 하나, 둘, 셋. 뒤에 들어. 올리는 거? 앞에 걸. 어, 그렇지.
여기?
하나, 둘, 셋.
잠시만, 잠시만요.
나온 것 같은데. 와, 이거 작업하려면 나중에 누끼 좀 따줘. Select 10개만 할게.
아, 왜 웃어? 나를 매달아 놓고 내려주지도 않고.
합성은 내가 할게. 합성해야 돼, 나는.
저기요, 이봐요.
어?
너무, 힘들어. 어?
나왔다니까?
I like it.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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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온 것 같아요?
이미 A컷 나왔어요.
아니요, 저 어떻게 인사해야 돼요? 저 <laughs> 뒤로 가시면 어떻게 인사해요? 도전자들 안 보여요. 잠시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자, 이제 내려주세요. 네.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곡소리 나와. 아이고, 곡소리 나온다.
자, 수고하셨어요.
고생했어, 고생했어.
제가 뭘 보여드리고 싶었냐면 내가 와이어를 타고 있다는 느낌을 한껏 주려면 결국에는 내 팔다리를 가지고 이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쉴 새 없이 이거를 한 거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 옷이 그냥 뚝 떨어지니까 그냥 와이어가 다 해주겠지 이러면 결과물 안 나오고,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일단 다시 타보니까 어쩔 수 없이 상체가 앞으로 좀 쏟아지더라고요. 근데 실장님이 밑에 있어서 그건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내가 포즈를 바꾸려면 허리랑 코어를 써서 내 몸을 컨트롤해야 되는데 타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와이어가 약간 흉부를 압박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숨쉬기 힘드시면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가시더라도 너무 공중에서 욕심을 안 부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준비되시는 팀부터 그럼 찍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찍으면 되지.
아니, 우리는 아직 머리도 안 됐어.
아니, 우리가 안 됐어.
아, 그래.
자, 여러분 이제 와이어의 첫 번째 팀이죠. 사실 팀은 아니고 네, 대결입니다.
대결이죠, 대결.
두 도전자가 나오셨는데 놈놈놈 컨셉으로 촬영을 할 거예요.
1930년대 만주벌판의 세 남자의 이야기를 다룬 한국형 퓨전 서부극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 놈놈놈의 액션을 더 잘 표현할 도전자는 누구?
윤투가 어디 있냐?
다행히 제가 봤어요. 놈놈놈. 그래서 이병헌 씨 캐릭터를 알고 있었어요.
내가 뭘 잘못했지? <laughs> 이렇게 센 사람을, 1등한 사람을 나한테 붙여주지? 아, 솔직히 말해서 야, 이 버거운 상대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했죠.
오!
둘, 셋.
나온 거 아닌가요? A컷 나온 거 아니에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어느 분부터 하나요? 약간 이것도 순서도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이거 다시 해야 되니까 제가 먼저 할게요.
야, 역시.
아, 역시. 박윤섭님.
단순히 그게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는 1대1 매치가 아니었어요. 8명 안에 들어 살아남는 게 내 목표야. <laughs>
저 여기 와이어 좀 걸어주세요.
자, 올립니다. 자, 이제 박윤서님. 오! 오! 조심하세요.
예, 못 쳤습니다, 지금.
할게요.
예, 하나, 둘, 셋.
얼굴 조심.
잠시만요.
어!
근데 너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헤이! 잠시만요. 낮춰주세요.
아, 잠깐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실게요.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실게요. 이게 두 개 다 컨트롤하는 게 너무 지금 힘들어.
던지기 전이 멋있는 거 같지?
뭐라고 뭐라고?
어디를 보세요?
던지기 전이 멋있는 거 같아.
왜냐면은 던질 때가 지금 컨트롤이 안 되는 거야. 본인 얼굴을 너무 많이 가리고.
이거는 내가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렇게 할 순 없지. 우리가 미션이니까.
뭔가 던지고 나는 보다 그리고 격정적으로 악 하는 순간보다는 상황이 벌어지기 0.2초 전 상황.
여기서 조금 천천히 갈게요.
예. 예.
아니, 천천히 이거 이상해?
거기도 찍고 있거든요.
아니, 이렇게 가야지. 멈춰야지. 힘있게 악 하고 서야지. 그래야 강력하게.
채찍이 생각만큼 이렇게 멋있게 안 나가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포즈를 딱 잡고 멈춰주거나 그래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소멸돼 버리, 우리가 다 던지면 마지막에 소멸돼 버리잖아요. 힘을 확 쏘면 뿌려주면 소멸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표현을 한다면, 근데 소멸시키지 않고 끝까지 확 참아서 반초 정도 유지를 시켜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풀어줘야 되는데
던지지 말고 감독님 말대로 약간 이런 것만 해볼까요? 끝까지 하니까 체력도 바로 떨어지시는 것 같고.
다 가려져 버려요.
맞아.
네.
이래서 처음에 찍으면 불리하다는 거예요. 왜냐면 저 노하우를 두 번째 사람이 보면서 흡수하고.
또 배우게 되니까. 아, 좀 이렇게 퍼진.
좋아요. 좋아요.
아, 진짜. 하필 또 제일 어려운
무릎, 양쪽 무릎이 왔다 갔다. 예, 좋아요. 한쪽 무릎 올렸다, 한쪽 무릎 올렸다가.
텐션 좋아. 너무 좋아. 텐션 너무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좋아. 아, 정확히. 정확하네.
어머, 소름.
오케이, 됐습니다.
이 표정 뭐예요?
정말 머리가 좋으신 것 같아요.
소름 돋았어. 이거. 와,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거 완전 A컷이에요.
장세진님 눈 하고 있나?
나왔어요.
어떤 거 이런 거 이거
자, 우리 편집자님이 나오셨다고 합니다.
네.
A컷. 와.
이게 오래 찍는다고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
고생하셨습니다.
내가 딱 이기겠다 그런 거는 제가 그거는 확신을 못 하겠어요. 조금 이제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이 생겼고.
그쪽 외국분 같아.
네, 너무 좋으세요.
외국. 서구와.
안경을 벗고 카우보이 모자를 쓰니까 완전히 다른 사람인 것 같아요.
외국분 같아. 외국. 서구와.
박윤서님은 약간의 또 경력자니까 아마도 경쟁 상대라고 생각을 안 하셨을 텐데 살도 뭐 10kg 이상 빼시고 최근에 미션에서 우승도 하시고 막 이러니까 아마 지금은 생각을 달리하고 계시지 않을까.
올리면서 형님 올라가면서 이걸 하는 거예요.
오케이.
하는 거야.
오케이. 지금 올라가면서.
아니, 올 때 같이 올라.
오케이.
무릎을 올려.
오케이.
이거 딱 엄지 손가락 좀 줘봐.
오케이.
손가락.
손가락에.
네. 이렇게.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네, 줘봐요. 그렇지.
오케이.
힘을 줘봐.
오른손 뒤로, 어깨 더 뒤로.
나왔다. 이거 괜찮은데? 이 앵글, 이 포즈 괜찮아요.
좋아요. 예,
이 포즈 좋아요.
Good!
움직여. 네. 팔 벌리고, 팔 벌리고. 얼굴 가리지 말고.
이제 잘 나오더라고요, 모니터를 보니까. 그래서 아, 이거 누가 잘했는지 모르겠다. 약간 불안했어요.
내가 볼 땐 더 잘하신 것 같아, 내가 볼 땐. 그 와중에 커트가 나왔을까도 솔직히 걱정이에요.
아, 경쟁자로 만났어.
오늘 파트너 잘 만났어.
제일 만만해 소리. 김용훈 도전자님께서 저한테 먼저 좀 도발을 했습니다.
내가 봐도 나만 뭐 잘하는 것 같지 않아. 좀 난 것 같은데
서로 만만하게.
오늘 나 잘 만났다고 그랬어. 근데
말로 자신 있다고 해서 이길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자, 여러분 트램펄린의 세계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너무 멋있게 변신하셔가지고.
아니, 매트릭스의 주인공이고 정말 보헤미안 랩소디를 곧 부르실 것 같아요.
여기 매트릭스 팀부터.
좋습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예.
자, 이동준님.
이동준 씨가 말도 잘 안 하시고 이렇게 좀 고상한 편이에요. 평균적으로 내가 난 것 같아요. 쉽게 얘기해서. 네.
이번 미션에는 심기일전해서 잘 해보아야 되겠다는 생각, 전혀 뭐 두려움이나 망설임은 없었습니다. 시뮬레이션 할 시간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 순간.
아, 저 리듬을 타야 되는구나.
왜냐면 이게
와! 아, 저 리듬을 타야 되는구나.
왜냐면 이게
와!
좋아, 좋아, 좋아. 아니, 그냥 벌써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요.
아직 젊음이 살아 계시네.
너무 좋은데요? 되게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 요령을 조금 처음에는 몰라가지고 점프가 잘 안 됐었는데 조금 용기 있게 자세를 순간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둘.
오!
발끝까지 굉장히 좋아요.
이 찰나를 찍어주세요.
아, 나도 이렇게 찍을래. 나도 이렇게 찍을래.
잘못한 거라니까.
아, 내가 잘못한 거였네.
아까 연습할 때는 저 사람은 거진 내 관데 내 정도밖에 안 되겠는데 아주 우습게 하는데 뭐 앞에서는 옆으로 무슨
림보 왕이실 것 같아요, 림보 왕.
못 찍겠네? 뒤에서 못 찍겠네? <laughs> 어디 찍겠어, 이거 뒤에서요?
김영호님 보이세요, 저희? 어둡지 않으세요?
안 보이는 게 좋아요, 지금. <laughs> 차라리. 뒤에서 못 찍겠어. 나는 포기해야겠는데.
날라.
난린데?
부담스러우시겠다.
김영호님.
야, 이거 뭐.
1등.
어떤 식으로 하실 겁니까? 예, 좋습니다. 예, 됐습니다. 준비.
얼굴이 그렇게 하실 거면 내가 끝까지 이 자세를 하지 마시고 처음에 이제 마지막에는 얼른 짚어야죠. 얼굴을 보호해야지.
조심하고 안 조심하고 뭐 집에 가서 봐야지 하는 거고. 우선 이건 해결을 해야 되니까요. 네.
제가 봤을 때 이동준님이 또 넘어지니까 갑자기 급작스럽게 또 만드신
자극을 받으셔서 불꽃 튀는 느낌은 너무 받았죠. 너무 치열하고 처음부터 거의 작정을 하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밟는다. 밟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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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절.
오. 그렇지.
어머, 어머, 어떡해.
하!
잘했다. 이동준이 문제야.
미안합니다.
이거 이동준님 문제예요. 이동준님이 자꾸 트램폴린에 누웠기 때문에.
너무 잘해가지고.
아, 이걸 누가 심사할 수 있어요? 이런 미션은.
아우, 걱정된다.
아, 이게 진짜 사진은 아이러니한 게 중간 과정이 없고 결과물만 보는 일이잖아요. 하, 이 팀 고르기 힘들겠다. 네.
자, 이제 두 번째 팀이죠.
어우, 멋있다.
오!
컨디션 좋으시잖아요.
오, 너무 멋있다.
와우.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너무 멋있어요. 진짜.
아니,
제임스 본드와 안젤리나 졸리.
브래드 피트와 안젤리나 졸리가 돼서
같이. 네, 두 분이 팀이 아닌데 너무 잘 어울리신다.
권총 없으니까 최대한.
옆모습 좋습니다, 윤형주님. 종갓집 며느님이세요. 편집장님, 우리 종갓집 며느님이세요. 종갓집 며느리 반란이에요.
이 팀은 쉽게 갈 것 같아요. 네.
느낌이 오시나요?
의상이 둘이 톤이 통일이 돼 있어서. 오늘 윤형주님 의상이 너무 좋은 거예요.
사실 옷 소화에 있어서는 정말 90점 이상 100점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다 소화를 잘해주셔서
도저히 상상도 못하는 그런 섹시하고 그런 의상을 입어가지고 아, 진짜 이게 웬 떡이냐. <laughs>
도전자 중에 코트가 유일하니까 이 코트를 어찌됐건 간에 좀 드라마틱하게 보여줄 수 있는 컷이 나오면 좋긴 좋을 것 같아요.
저 윤형주님부터 먼저 찍으실게요.
올라갈 때.
의지가.
네, 라이트 올렸니? 오케이.
안젤리나 졸리 왜 그런 느낌으로?
네.
섹시한 스파이 같은 느낌인가?
예, 둘, 셋.
그러니까 저 줄을 계속 잡고 있는 거 보니까 조금 불안하신가 보다.
불안한 거야, 마음이.
둘, 셋. 오케이. 한 번 더요. 둘, 셋.
네, 얼굴을 시선을 밑으로도 보셔야 돼요.
살짝 밑으로.
예.
예.
올라갔을 때 섹시하면서도 박력 있으면서도 그리고 모험적인 그런 여자니까 그렇게 해야지 그러고 올라갔죠. 그런데 뭐 그거 안 되더라고요. <laughs> 벌써 머리가 하얘지고.
그냥 옷이 세서 다른 사람보다는 훨씬 메리트가 있는데 지금 코트 컨트롤이 아예 안 되니까 아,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왜냐면은 네. 모니터 한 번만 봐주세요, 시장님. 됐어요? 네. 손 이게 완전 다 갈아. 그래서 아, 이거 좀 쉽게 가겠구나 했는데 아, 의상 활용도 제대로 안 됐고 그래서 좀 많이 안타까웠죠.
정형다한테 치면은 <laughs> 놀림 받을 텐데.
시선 처리는 어떻게 카메라 렌즈 쳐다볼까요? 아니면
카메라 쳐다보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여태까지 없어가지고 카메라 쪽으로. 아니면 아래를 더 쳐다봐도 돼요.
아, 이거 부담스러운데. 왜냐면 이게 연령차도 있잖아요. 이거 내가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한 번에 딱 차이가 느껴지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아, 좀 부담도 스러웠고 불리하다는 생각도 좀 했었어요.
올려서 내려오면서 하는 거야. 쭉 올려. 더 올려. 쭉 올려. 됐어. 거기서 쭉 내려오는 거야.
다리 한쪽 올리고 한쪽 내리고 약간 그런 식으로. 예. 반대쪽으로 해도 되고요. 예. 좋아요.
와이어 좀 넘겨주세요. 반대 넘겨주세요. 와이어 좀, 오케이.
좋다. 앵글 너무 좋아요.
좋다. 좋아요.
앵글 너무 좋아.
형도 씨는 운동을 많이 한 사람이라.
그러니까 평소에 또 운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좋습니다.
진짜 자꾸 내려오는 것 같아.
천천히 내려.
좋아요.
표정, 표정, 표정. 와.
너무 좋다.
좋아요.
표정, 표정, 표정. 와.
너무 좋다.
오.
오케이.
리얼하게 진짜 그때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막 범인을 쫓다가 옥상에서 뛰어내렸어요. 저도 뛰어내려야 되잖아. 근데 무턱대고 뛰어내리는 게 아니고 진짜 멋있게 리얼하게 아, 저놈 도망가는데 쟤 잡아야지 하고 그런 표정으로 뛰어내리고 싶었던 거예요. 양복을 입고.
아, 저는 그분 진짜 잘 모르겠어요. 이분 뭐지? 아, 진짜 오랜 기간 형사로 생활하신 분이 맞나요?
살아있는데? 살아있어. 뭐 금방 끝나는 것 같은데. 오.
예.
자.
오, 그건 너.
내려올까요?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나는 졌네.
아이, 아직 모르는 거예요.
아니, 둘이 해서 지는 거잖아. 나는 졌네.
아직 모르죠. 아직 심사가 남아있어.
아유.
네, 1대1 대결은 맞고요. 네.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죠, 아직 이거는.
모르는 겁니다. 예.
그다음에 얘기하면 안 될까? 왜냐면 지금은 내가 굉장히 걱정이 많아. 떨어지지나 말아라 이러고 있거든요.
저도 아쉬운 점이 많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결과가 나중에 어떻게 나와봐야 알겠죠.
이게 아무래도 도둑들이 컨셉이다 보니까 옷들이 좀 이렇게 딱 타이트한 스타일인데.
개성 넘치는 영화 속 도둑들 중 두 도전자는 어떤 캐릭터로 변신할까?
지난번 촬영 때, 지난번 미션에
박혜련 씨입니다.
내가 1등하고 선생님이 마지막 특걸이었고 그랬으니까 당연히 내가 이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베이스에 깔려 있었어요.
제가 이전에 그렇게 두 번씩이나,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마지막까지 가가지고 정말 기사회생했잖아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뭐든지 도전을 해도 좀 자신 있게 하고 싶어요.
자, 그럼 어떤 분부터 먼저 하실 건가요? 누가 찍든 서로 보게 돼 있습니다.
네.
제가 먼저 찍을게요.
아, 오케이.
예.
박혜련님께서.
쿨하게. 아, 이게 되게 쿨하네요.
이게 포즈가 와이어로 할 수 있는 포즈가 나올 만한 게 나와서 안 해본 다른 도전자들이 안 해본 포즈를 한번.
이게 하늘 보는 것보다 이 포즈가 더 쉽지 않아? 바닥에서 요만큼만 뜨면 되잖아.
미션 임파서블에서 그거?
네.
그걸 드디어 볼 수 있는 건가요?
약간 스카이다이빙 하는 느낌.
올려봐.
저기 선배님 낮출게요.
그리고 다리도 양쪽 다르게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진짜 자연스럽게 하시는데? 저기 더 힘든데 사실. 머리가 먼저.
옆모습, 옆모습 좋아.
선생님, 얼굴 옆모습으로 저 멀리 볼게요. 예!
잘 하시더라고요. 그 선생님 잘 하셔요. 포즈 같은 게 잘 하셔요.
이번에는 이렇게 할게요.
네.
위에 올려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하강하는 거죠.
아, 이렇게 밑으로 머리부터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으로. 그게 되는구나.
그렇게 하면.
이거 좀 난이도가 높네요.
뭐.
자, 손 모양 이런 거 다 다르게. 나 쳐다보지 말고.
괜찮으세요?
자, 이제 천천히 내려올게요. 천천히.
천천히. 자, 표정 하시고요.
내려올 때 여러 가지 포즈.
비행기에서 예.
오케이.
하강하는 것처럼.
약간 올드보이의 유지태 씨 같기도 하고요. 약간 그 요가장.
Good.
어떤 약간 이 보석 같은 거를 이렇게 훔칠 때 저런 예, 와이어를 써서.
맞아요.
아, 약간 밑에 있는 뭘 잡는 것처럼 이렇게.
네, 네. 네. 그 밑에 이제 합성이 딱 들어가면.
좋다, 좋다.
손을 바닥을 보이지 말고.
정말 도둑이네, 도둑들.
네, 네.
오케이.
진짜 그렇게 합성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보석으로.
네.
보석으로, 보석상.
그러니까 전지현이가 그러니까 도둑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훔치러 들어가야 되는 거, 훔치면서 빨리 낚아채야 되는 거, 그 생각했어요.
역시 박혜련님은 사진에 강한 사람이다.
오케이.
아, 너무.
와, 진짜 참말로.
잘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스토리가 있어서.
네, 네, 좋을 것 같습니다.
현금 3천만 원 쏴주시면 돼요. 그래도 되고 밑에 막 이렇게 미션 임파서블처럼
맞아요, 맞아요,
너무 아름답다.
막 이렇게 레이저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사이에 여기 현금 3천만 원 따발 이렇게 <laughs> 산처럼.
아, 고생하셨습니다.
내가 뭐 하고 싶은 시크한 거부터 해가지고 뭐 자신 있어 그런 표정 그런 걸 좀 하고 싶었죠.
그러니까 밑에 보석 있는 게 네.
그러면 먼저 잡으려고 하는 백혜련 선배님하고 약간 뒤이어서 내려오는 약간 이런 느낌?
네. 아, 뒤쫓아서?
아니면 근데 이렇게 가운데 뭔가 보석을 두고 서로 잡는 느낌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 심사위원분들이랑 이걸 매치를 시키면 괜찮겠다. 서로 물건을 누가 가져가는지 그 가져가려고 서로 하는 그걸 매치를 시키고 싶다.
사실 현장에서 갑자기 바뀐 상황이죠. 박혜련 도전자의 그 포즈가 너무 잘 나오고 그분이 너무 잘했기 때문에 늦게 도전한 김숙자 도전자가 앞에 도전한 박혜련 도전자에 어쩔 수 없이 맞추게 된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이번은 두 번째 찍으신 분이 더 불리하네요.
아니 이거 잘하면 진짜 멋있겠다.
자.
더 낮춰 라이트.
그렇지, 그렇지. 더 올려, 더 올려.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더 올려.
지금이야.
오케이.
어허.
밑에 다이아. 둘, 셋. Good. Good, 라이트 더 낮춰.
지금 너무 좋아요.
근데 똑같지는 않던데. 내가 훨씬 잘하던데. <laughs> 내가 훨씬 더 잘 나왔던데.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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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멋있는데?
내려주세요.
어디 쪽으로요?
아, 된 것 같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자, 우리 편집장님이 나온 것 같다고 하십니다.
왔으면 좀 더 예뻤었는데 바닥으로만 가서.
아, 그럼 다시 한번 찍어주세요.
우리 도전자님이.
이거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데.
네. 예. 이거 2 플러스 A인데.
손이 조금 더 앞으로 가야 된다.
김숙자님 멋있게 나왔다는데 다시 한번 해보시겠어요?
시도는 잠깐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역시.
오케이.
한 번만.
지니어스.
아까 그거.
예, 좀 낮춰서.
와, 김숙자님 도전에 진짜.
Good.
네네네.
팔이 저렇게 기셨어요?
네.
다리를 좀 올려주라.
이제 저희는 자꾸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너무 잘 나왔어요. 너무 A컷 너무 쏟아지고 있어요 하는데 이상하네. 이분이 이렇게까지 욕심을 내신 적이 없는데. 와.
오케이.
아! 빨리 내려주세요, 빨리.
저는 제가 잘했다고 생각해요. 예.
아니, 둘 중에 한 명은 떨어지겠죠.
아, 너무 멋있다. 두 개 합쳐지니까.
멋있는데 두 개 이렇게 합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대망의 마지막 대결.
와, 여자부 기대됩니다. 여자부. 보헤미안.
대결 전부터 신경전이 대단한 두 도전자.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다. 이제.
그분은 그분이고 전 저다.
못 받아주겠어.
와리가리.
와리가리라니요. <laughs> 이 언니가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이송 도전자는 할 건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또 자기 열정이.
마이크.
마이크를 드릴까요?
아, 마이크. 그래, 차라리 마이크.
네, 마이크 주실래요?
회전자지에 실리고 싶죠. 이겨야죠. 네.
셋, 넷,
얼굴 나오게. 예.
뻗고 한 다리를 구부리는 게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이 안 뛰어봐서 그러지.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 모든 부분들을 다 이겨내는데 나 깜짝 놀랐어요. 정말 존경합니다. 저도 이 나이 먹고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예, 됐습니다. 이거 네.
아, 진짜 잘했어요.
이것도 좋아. 이거 말고 이거
너무
마이크로서 진짜 활용을 잘하시는
이건 막 네 컷을 한 페이지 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
계속 붙여요?
아, 탈락 후보구나. <laughs> 아이고, 전이를 어떻게 이겨. <laughs> 내가 왜 나랑 왜 언니랑 붙였냐고.
정유경님도 정말 가수세요.
아, 네.
아이, 그러면 뭐해.
정유경님도 마이크를 들고.
왜 저게 너무 무거워?
마이크.
아, 같은 마이크.
아니, 저거 기타 할 만한데.
기타랑도
기타 무거워.
안 무거워요. 들고 있으면 별로 안 무거워.
요건 좀 가벼워.
네, 너무 너무 잘하셨어요.
됐어, 그럼.
제가.
아, 기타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좀 아쉽네요. 우리 정유경님 손에는 왠지 기타가.
이따가 한번 시도는 해볼게요.
시도는.
좀 같은 소품을 골랐다는 게 앞에 하신 분이 그 소품으로 <laughs> 너무 잘 나왔는데 그거를 고집하셨다는 게 과연 좋은 선택이었을지.
근데 어쨌든 기타보다는 마이크를 원하시네요.
가벼워서.
오, 와하!
자, 얼굴 고개를 살짝. 근데 에너지를 뛰면서 저렇게 발산하다는 건 대단하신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적응이 안 돼서 위로. 오, 너무 좋아. 되게 컨트리 가수 느낌이에요, 룩이. 그래서 되게 어울려요.
너무 좋으시다.
아우, 이거
아니, 근데 높이 뛰는 게
맞아요. 그게 제일 높이 뛰는 건 안 돼. 필요가 없어.
트램폴린은 높이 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높이 뛰면 그게 얼굴이 반영이 될 수밖에 없어요. 몸에 힘을 주면 어떻게 돼요? 얼굴도 같이 힘이 들어가거든요.
공부하게.
다리 신경 써요, 다리.
약간 이게 에너지를 약간 좀 낮춰야지 사진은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너무 높이 뛰고 너무 에너지를 많이 발산하니까 얼굴도 다 넘어가고 마이크 얼굴 안 가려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미션 중에 요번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막상 올라가니까 하나도 생각 안 나. 예.